자국에서 음악을 먹거나 월드 클래스가 안 됐을 수도 있는.
북극을 잘 보존하면서 유익하게 개척하는 일이 향후 대한민국
북극 연구에 본격적으로 나선 이래 불과 10여 년 만에 2013년
약 50년 후 이 사진이 역사적인 사진으로
있는 얘기를 하려고 욕심 부리는 거 바보짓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
개발에 대한 또 계획을 내놓았습니다. 약 그 규모가 이쪽 부분에 저희가 잠깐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은
뭐 세종기지 월동대를 이제 청로를 갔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apply 했는데 덜컹 돼가지고 제 직장을 옮겼습니다.
상당히 이제 온도 변화가 심한 지역이기 때문에 얼고 녹고를 반복하는 그런 이제 액티브
해서 수산자원도 개발이 됩니다. 그 주변에 지금 독도, 영도 동토 쪽도 마찬가지.
분수를 알아야죠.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적합하게 속도도 조절하고 조심.
저희가 전기를 만들고 그 전기를 통해서 모터를 돌리는 하는데요. 또 눌러서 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강한
주면 하고 아니면 안 한다 뭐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다. 그런 말씀.